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박부장입니다. 예, 어, 중고차를 그 매장에서 매매 상사를 통해서 사시는 방법이 있고, 이제 직거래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방법이 있는데, 예, 어, 직거래로 우리가 만약에 한 천만 원 정도에 팔리는 차량을 백만 원 정도 싸게 구백만 원에 샀다. 이분들이 저보고 뭐 백만 원 정도 싸게 사면 잘 사는 거냐고 물어보는데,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, 예, 일단 제가 그 직거래와 매매 상사에서 차를 샀을 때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일단은 매매 상사에서 차를 사시는 게 되면 이제 뭐 매매 상사 딜러들이 뭐 다 알아서 해주죠. 뭐 그 이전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그 필요한 할부, 뭐 보험, 뭐 그 다음에 뭐 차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그 금전적이지 않지만 이런 걸 갖다가 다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까? 예. 근데 이제 일단 직거래를 하시게 되면 그 시간적인 비용이 매매 상사에서 차를 사시는 것보다는 뭐 한 몇 시간 정도 더 들어가야 됩니다. 예. 더 들어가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그 두 분 다 차량 매매와, 예, 매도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. 그러니까 등록사업소를 가셔가지고 뭐 필요한 서류를 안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, 뭐 거기서 보험을 미리 엮고 가야 되는데 몰라가지고 거기서 또 뭐 이런, 이런저런 게 있는데, 일단 개인으로 직거래를 하시면 두 분 다 차량에 대해서 그 이전에 대해서 조금 지식이 없으시면 그런 걸로 좀 고생을 하시게 되는 기 때문에, 어, 틀린 점이 일단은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백만 원 정도 싸다고 백만 원이 딱 싸, 싸려면 우리가 뭐 가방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예, 시장에서 그 어디서는 백만 원에 파는 걸 어디서는 구십만 원에 샀다. 그렇게 해서 뭐 십만 원, 백만 원 차이가 나면 그거는 진짜 그 금액만큼의 혜택을 본 게 맞죠. 근데 자동차라는 거는 중고들이 차를 사왔을 때 그 상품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상품화 과정. 어떤 게 있냐면 일단은 광택이라는 작업을 중고차는 거의 다 하게 됩니다. 광택이 뭐냐면 실내 청소, 그 다음에 그 외관에 광택기로 밀어가지고 광을 살리는 작업이 있습니다. 예. 그게 뭐 <clears throat> 손님들이 개인적으로 비용을 들여서 샀으면 저렴하게 하더라도 한 이십만 원 정도는 들어가는 겁니다. 저희들은 이십만 원까지는 안 들어가지만 일단은 그 상품화 작업이 안 돼가 있습니다. 예, 그 과정에서 미세한 뭐 스크래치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는 또 다 터치 작업을 하게 되고, 어, 터치 작업을 하기 힘든 부분은 도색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직거래 차들은 보통 보면 뭐 자기들이 운행을 하는 차니까 뭐 상품화 과정을 거치는 방법도 모를 뿐더러 기껏 해봐야 세차 정도 해가지고 그것도 자기가 타고 다니게 되죠. 차에 짐도 실려 있고. 왜냐면 이거 언제 팔릴지도 모르는데 자기가 차를 써야 되는데 그 차를 세차해가지고 어느 한 곳에 세워놓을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? 그 일단은 그 광택이 돼가 있고 상품화 도장이라든지 이런 게 돼 있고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차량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인 거래를 하실 때는 그 일 급 정비나 이런 데 가서 사고 유무라든지 누유에 관련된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되면 뭐 성능 기록부도 발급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어디가 교환이 있다 없다, 안 그러면 누유가 있다 없다. 근데 그 직거래에서는 이런 과정이 빠지게 됩니다. 예, 이런 과정이 빠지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만일에 트럭을 사시면서, 개인한테 트럭을 사시면서 시세보다 천만 원짜리를 뭐 백만 원 정도 싸게 샀다. 아, 그럼 이게 저 진짜 이 부분은 어 진짜 뭐 절대 싸게 산 게 아닙니다. 왜냐하면 상사에서 천만 원짜리 차량을 구매하시면 저희들이 현금 세금 계산서를 어 천만 원이면 한 구십이, 이만 원 정도 계산서를 발행해 드립니다. 구백일, 이십. 그러면 어 한 구십만 원 정도는 돌려받을 수 있거든요. 천만 원짜리 차량을 샀을 때 구십일, 이만 원 정도는 환급을 받습니다. 근데 개인 간의 거래에서는 어, 환급을 받을 수 없으니까 천만 원에 싸게 샀다고 해도 세금 계산서 부가세 환급을 못 받으니까 의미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, 그럴 때는 무조건 그 직거래는 좋은 게 아닙니다. 계산서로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, 그 연말에 이게 뭐 액수가 크진 않습니다. 만약에 천만 원짜리라고 봤을 때 매매 상사에서는 직장인이시나 사업자시면 현금 영수증을 발행해 드리는데, 현금 영수증을 개인 간의 거래에서는 발행받기 어렵습니다. 이게 뭐 사실 환급 받는 비용은 얼마 안 되지만, 어, 직거래에서는 현금 영수증, 그 다음에 트럭 같은 거는 뭐 세금 계산서, 승용차도 세금 계산서는 되는데, 화물차는 사업자가 있으시면 어지간하면 이제 환급을 받기 때문에, 예, 현금 영수증하고 계산서 발행을 받고 못 받고, 이게 금전적으로는 뭐 당연히 차이가 있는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, 그 개인 거래를 하시면서, 어, 이 차 만약에 파시는 분이 그 차를 파시면서, 어, 엔진하고 미션 이게 고장나면 한 달 안에는 내가 무상으로 수리를 해주겠다, 이렇게 각서를 적어 주실 분이 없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그 중고차라는 거는 사실 그 저희들 요새 보험 가입도 되고 하는데, 그거 아니더라도 상사 명의에서 개인 명의로 넘어갔을 때 한 달 그 명의 넘어간 날짜가 나오지 않습니까? 한 달은 매매 상사에서 뭔가 그 구두로 설명이 없거나 액션이 없더라도 그 자동차 관리법에 의해서 엔진하고 미션은 한 달 안에 퍼지든지 문제가 생기면 전액 보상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개인 간의 거래를 하면서 만일에 그 차주분이 파시면서, 아, 나 엔진 미션에 대해서 나는 한 달 안에는 내가 백 퍼센트 보상을 하겠다고 각서를 적어 주실 분이 있겠습니까? 없지 않습니까? 예. 근데 만일에 이게 진짜 드문 일이지만 엔진하고 미션에 문제가 생겼다, 한 달 안에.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백만 원 싸게 산다고 만일에 했을 때, 예, 아까 제가 말했듯이 뭐 광택이라든지 뭐 성능이라든지 그 차량 그 상품화 과정이 다 거친 걸 개인이 판다고 했을 때도 뭐 이게 엔진하고 미션에 문제가 생겨서 수리비가 이백, 삼백이 들면 백만 원에 싸게 산 건데 이게 나중에 엔진하고 미션에 문제가 생기면서 실제로는 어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더 비싸게 산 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예.
제일 중요한 게 저는 이제 엔진 미션이라고 보는데, 그 이제 세금 계산서, 현금 영수증, 엔진 미션 보장, 그 다음에 그 상품화 과정, 광택, 도장, 덴트, 어, 그 다음에 기본 정비, 어, 그 다음에 등록을 할 때 뭐 서로 시간을 많이 쓰게 되는, 잘 모르기 때문에, 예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다 계산했을 때 뭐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은 뭐, 어, 모르는 상황에서 모르는데 지금 박 부장 얘기를 다 들었을 때, 어, 백만 원 정도 직거래로 싸게 샀다고 했을 때, 예, 요런 거에 다 생각했을 때 백만 원을 싸게 산 게 맞는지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뭐 나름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어, 영상은, 어, 이것으로 마치고 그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